날마다 주님과 행복자 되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이플 큐티와 오늘의 기도입니다. 함께 들어 행복해지는 큐티, 응답받는 기도 이천구백팔십 호. 칭찬과 비판을 잘하고 잘 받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사 절부터 팔 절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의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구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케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 아멘. 긍정적인 말을 먼저 하고 부정적인 말을 나중에 하는 습관을 들이면 누군가에게 칭찬과 비판을 하게 될 때 칭찬을 먼저 하고 비판을 나중에 하게 됩니다. 칭찬을 긍정적인 말이라고 한다면 비판은 부정적인 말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모든 사람들이 장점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단점도 가지고 있기에 칭찬이 있으면 비판도 따르기 마련입니다. 그처럼 칭찬도 해야 하고 동시에 비판도 해야 할 때는 칭찬을 먼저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칭찬을 해주면 마음이 열려 비판을 수용할 수 있게 되지만 비판을 먼저 하면 칭찬이 비판에 묻혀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칭찬보다는 비판을 먼저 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비판은 감추고 칭찬만 늘어놓으면 그것은 아부가 될 뿐이며 비판만 하게 돼도 역시 비난이 될 뿐입니다. 누구에게나 장점과 단점이 언제나 공존하기에 칭찬과 비판은 항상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말하는 이나 듣는 이 모두 칭찬과 비판을 적절하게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현명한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칭찬과 비판을 잘하고 잘 받아야 합니다. 칭찬과 비판을 듣는 입장에서도 자신에게 쏟아지는 칭찬에 너무 우쭐해하기보다는 더 잘하라고 주는 격려로 겸손하게 받는 자세가 지혜롭습니다. 또한 누군가 자신에게 비판해 준다면 그것이 고마운 일인 것은 비판은 곧 충고이기 때문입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 절에서도 너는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필경은 지혜롭게 되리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칭찬과 비판은 각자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케 하시리라고 했습니다. 바울의 말처럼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고린도후서 십 장 십팔 절에서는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고 했습니다. 오늘 주께로부터 칭찬 듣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세상에서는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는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가 될 것입니다. 세상의 칭찬에 교만해하지 않고 더욱 겸손히 주님의 칭찬을 향해 달려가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받은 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도 커서 말하는 것이나 지식으로나 언제나 풍족하게 하셔서 부족함이 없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께서 다시 오실 그날까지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항상 칭찬받는 자가 되어 끝까지 견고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